오늘 알아볼 것은 레데리 플레이하면서 한 번쯤 먹어봤을 엉터리 약이다. 흔히들 엉터리 약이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는가? 아마 레데리 시리즈를 재미있게 즐긴 레붕이들에겐 데드아이 게이지 꽉 채워주는 필수템이자 효자템으로 기억하고 있을 것이다. 오늘은 이 엉터리 약의 모든 것에 대해 거두절미하고 알아보도록 하자. 엉터리 약은 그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실제 시중에서 허가받고 쓰이는 다른 약물들과 다른 불법적인 약물인데 그 기원은 실제 서부시대의 약장수들이 들고 다니던 사기꾼 약 스네이크 오일을 고증한 것으로, 이 스네이크 오일은 쉽게 말해 서부 버전 무한단물이라고 보면 된다. 이 스네이크 오일, 즉 뱀기름은 중국에서 건너온 것으로 중국계 이민자들이 19세기 서부개척시대 당시 미국의 철도 및 광산 노동자로 유입될 때 고향에서 챙겨온 중국산 뱀기름에서 유래된 명칭이다. 당시 중국과 동남아에 서식하던 중국 물뱀에서 추출한 기름인데 흔히들 이런 기름은 효과도 없고 부작용만 심한 약으로 알고 있지만 그 당시 중국 물뱀의 기름엔 염증 완화 및 혈류 개선에 도움을 주는 오메가-3 지방산의 일종인 에이코사펜타엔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근육통이나 관절통 회복에 진짜로 효과가 있었다고 한다. 덕분에 같이 노동하던 미국인들은 중국인들의 뱀기름을 사서 먹거나 몸에 바르는 등 그 효과를 톡톡히 보게 되었다. 그렇게 나름 의학적 근거가 있는 민간요법이었던 뱀기름은 순식간에 입소문을 타게 되었고 당연히 그 성분의 출처를 모르는 미국인들은 본인들도 만들겠다고 아무 뱀이나 잡아다가 중국산 뱀기름이라 광고를 때리다 결국 우리가 아는 지금의 엉터리 약이 되어버린 것이다. 참고로 당시 엉터리 약엔 뱀기름을 따라하겠다고 온갖 잡초, 싸구려 향신료, 알코올, 설탕물, 폐기름, 소변 등등 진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때려박고 꿀의 약이라고 코카인, 모르핀 한 사발이 넣어주면 엉터리 약이 완성된다. 레데리 시리즈에서 엉터리 약을 섭취할 때 노란 이펙트가 깔리는 연출도 약발 들어서 정신이 순간적으로 또렷해지고 시야가 확 트이며 갑자기 집중력이 급상승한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 넣은 연출이라고 볼 수 있다. 거기다 데드아이를 단순히 잠자기 같은 걸로만 채우기엔 재미가 없으니 다른 음식을 먹어 기력, 체력을 채우는 것처럼 데드아이는 엉터리 약을 먹어야 회복될 수 있게 설정하면 시대 고증도 지킬 수 있고 덕분에 몰입감도 높아지는 일석이조의 선택지라고 볼 수 있다. 돌아와서 이런 스네이크 오일은 당시 약장수들에게 아주 좋은 사기 아이템으로서 자리매김하였는데 대충 아무거나 때려놓고 만병통치약이라 속여서 마차떼기로 들고 다니며 이 마을 저 마을 지나다니며 가져다 팔았는데 이게 사실상 마약이고 그 당시까지만 해도 약 성분을 의무적으로 표기하는 게 제대로 법제화되어 있지 않은 시대다 보니 먹은 사람도 아무튼 뭔가 좋아진 것 같다고 착각하면서 엉터리 약을 드링킹하게 된 것이다. 그리고 이런 약장수 캐릭터는 레데리원에서도 나오는데 존의 조력자로 도중에 나오는 나이젤 웨스트 디킨즈가 바로 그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다. 그는 자기 약이 만병을 다스릴 수 있다고 주장 플러스 실제로는 개구라 플러스 대중들을 자신의 화려한 언변과 쇼로 가마침 플러스 들통날 것 같으면 잽싸게 토끼는 재주 겸비 등등 딱 서부개척시대 당시 엉터리 약장수들의 전형이라 할 수 있겠다. 참고로 실제 현실에서 활약한 유명 약장수로는 클라크 스탠리가 있는데 앞서 말한 나이젤의 모티브가 된 인물인 만큼 이 양반도 이 판화는 기가 막히게 털었는데 심지어는 보조 연기자들을 대동해서 병이 실시간으로 낫는 척까지 하는 주도면밀한 모습을 보이기까지 했다. 덕분에 스네이크 오일은 지금까지도 미국에선 엉터리 제품이나 과장, 허위 마케팅 등을 비유적으로 일컫는 표현으로 쓰이고 있으며 한국 버전으로는 중국산 짝퉁과 일맥상통하는 말이라고 보면 된다. 특히나 뱀은 동서양 가리지 않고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동물이라 더더욱 안 좋은 이미지가 박혀버린 것도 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약장수들이 당시에 마음 놓고 활개치며 사기를 칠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 아무래도 서부개척시대 당시 상황이 제대로 된 의료시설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열악한 환경이었던지라 개척민들은 감기 같은 조그마한 병이라도 걸리는 순간 곧바로 유서를 작성할 정도로 쉽지 않은 삶을 살았는데, 그런 상황에서 무슨 병이든 치료 가능하다는 만병통치약은 그게 진짜건 아니건 일단 사서 마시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다. 진짜 썩은 동아줄이라도 일단 잡고 보는 수준. 거기다 당시 미국은 문맹률이 지금보다 말도 안 되게 높아서 사기를 제대로 구분조차 못해서 바보천지마냥 주는 대로 사서 먹게 된 것이다. 설령 꼬롬한 냄새가 나서 사기인 걸 어느 정도 짐작하더라도 결국 그거 아니면 어디서도 약을 구할 수가 없기에 일단 구라처럼 보여도 살 수밖에 없었다. 당장에 가족이 병으로 골골대는데 때마침 지나가는 약장수를 누가 지나칠 수 있을까? 결국 약장수들은 이런 피해자들의 약점을 이용해 돈을 불려놓곤 누가 항의하면
당한 놈이 병신이지 크크크.
하고 당당하게 도망가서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리고 이런 캐릭터는 레데리2에도 나오는데 레붕이들도 잘 아는 베네딕트가 그 주인공이다. 나이젤이 그나마 약장수 희망편이라면 베네딕트는 대놓고 사람 여러 명 죽인 극악무도한 연쇄독살범이다. 우리 레붕이들은 부디 허가받지 않은 불법 약물은 근처에도 가지 말고 잘 알아보고 제대로 옳은 약 사먹을 수 있도록 하자. 지금까지 엉터리 약에 대해 알아보았다. 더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길 바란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빨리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